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명령, 요구, 제안, 충고, 그리고 그 다음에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구를 나타내는 동사 확인해 보는 게 좋겠죠? Demand, require, request 이러한 단어들, 제안을 나타내는 동사들 propose, suggest, 충고, advise, urge. Urge는 권장하다, 좀 강제성이 좀 약간 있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Recommend, 주장, insist, 명령, command, order, 결정, decide. 이러한 동사 다음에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씁니다. The employees have demanded that the manager should resign. 이때의 should는 생략 가능합니다. Demand라고 하는 동사, 요구하다, 주장하다. 강하게 요구할 때는 주장하다가 되는 거죠. He suggested to me that we should go to the theater. 그는 제안했다, 나에게 제안했다. 이때 to를 쓴다는 것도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는 나에게 that 이하 사실을 제안했다. 잘못된 문장입니다. to가 있어야만 됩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이와 같은 의미의 명사형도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 His suggestion is that we should attend the party. 그의 제안은 우리가 그 파티에 참석하자는 것이다. 명사 오더라도 should 플러스 동사원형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이성적 판단, 감성적 판단의 형용사 다음에 that절에서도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씁니다. 어떠한 형용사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성적 판단의 경우엔 good, 적당한, natural, 당연한, fitting, 적합한, necessary, 필요한, important, 중요한, advisable, 바람직한. 다음에 감성적 판단의 형용사인 경우엔 strange, wonderful, surprising, regrettable, a pity. It is a pity that 하게 된다면 무엇이 유감스럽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It is advisable that the work should be finished by nine o'clock. 아홉 시까지 그 일이 끝내, 그 일이 끝나는 것이 바람직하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명령, 요구, 제안, 충고 등등의 동사 다음에 that절에서는 should가 생략됐는데요. 여기도, 여기도 생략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잘 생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선생님이 괄호를 해놓지 않았습니다. 잘, 쓰, 잘 생략되지 않는다는 거 참고로 봐두시기 바랍니다.
I think it's strange that she should have nothing to say. 그녀가 할 말이 없다는 것이 이상스럽게 여겨진다. Strange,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이때 should는 잘 생략되지 않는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렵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죠. 문장 보겠습니다. After he had failed the first examination, 그가 첫 번째 시험에서 떨어진 후에 the teacher recommended, 권고했다. That 이하 사실 그가 추가적인 도움을 받기 위해서 방과 후에 after school, 방과 후에 그가 어, 올 것을 권고했다. 즉 자신에게 올 것을 권고했다. Recommend 나왔죠? 어떻게 됩니까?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아니면 should 생략하면은 he come, come만 쓰게 됩니다. 이때 조심해야죠. 이렇게 되었을 때 어, 삼 인칭 단수 현재 이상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 부분이 잘못된 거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세요. 문장 보겠습니다. Peter Cooper, a wealthy New Yorker, made a suggestion that the steam engines were used on the Baltimore and Ohio Railroad. 부유한 뉴욕 사람인 피터 쿠퍼는 어떠어떠한 제안을 했다. 제안 명사로 되어 있죠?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were가 아니라 should be used. 만약에 should를 생략한다면 be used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That절에서 주어 be used 이상하다 아닙니다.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세 번째도 풀어보세요. 문장 보겠습니다. When people lack faith in our government leaders. Lack, 결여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Faith in, 무엇 무엇에 대한 신념, 믿음. 사람들이 정부 지도자에 대한 믿음을 결여할 때 urgent라고 하는 것은 긴급한, 급박한 이런 말이죠. 어떤 것이 행해지는 것이 긴급하다. can이 아니라 should가 써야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명령, 요구, 제안, 충고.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원형. 문장 보겠습니다. The chairman suggested that the rule should be adopted. Chairman 의장이죠. 의장은 제안했다. 그 규칙이 채택되어야 한다고. He made a suggestion that we should build a bridge. 명사가 오더라도 should 플러스 동사원형을 씁니다. The union will resist any proposal that he should be dismissed. Dismiss란 말은 해고하다라고 하는 말이죠. 조합, union, 조합이죠. 그가 해고돼야 한다는 어떠한 제안에도 resist, 저항하다, 즉 반대하다라고 하는 말이죠. 반대할 것이다. The manager ordered that they should open the store before nine. Order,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It is strange that they should hate him so bitterly. 그들이 그를 그렇게 bitterly, bitter란 말은 쓰게 이 말이죠. 씁쓸하게, 안 좋게 그를 증오하는 것이 이상하다. Strange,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첫 번째 문장 보시기 바랍니다. 문장 어렵습니다. 조심해서 읽으세요.